이 천 얼마 못 하는 거야. 이 팬들이 지금 천이백 원에 샀다면 더 또 이용하는 거야. 그거 알고 있으니까.
오늘은 청키 목도리를 만들어 볼게요. 청키 목도리는 흔히 알고 있는 극세사 소재의 실을 한 번에 네 겹으로 뜨기 때문에 굉장히 빠르게 완성하실 수 있으세요. 네 겹을 사용할 때는 실의 부피가 이렇게 크기 때문에 이걸 네 볼 사용하니까 큰 바구니나 박스에 넣어서 떠주시면 좋아요. 실의 끝은 이렇게 안쪽부터가 아닌 여기 바깥쪽부터 빼서 사용할게요. 네, 네 겹을 잡아주세요. 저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네 겹을 한 번에 잡아주셔서 떠주실 건데, 우리는 여기 목도리 폭에 코를 잡을 때는 세 배 정도 먼저 실을 남겨줄게요. 그럼 여기에 세 배 정도니까 하나, 셋, 한 요 정도 여유분을 남겨주세요. 근데 재보니까 여기가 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넉넉 잡고 한 구십 센티미터 정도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코는 일반 코 잡기로 열두 코를 잡아주겠습니다. 알고 계신 다른 방법이 있으시다면 편하신 대로 열두 코를 잡아주셔도 괜찮아요. 손을 이렇게 V자로 만들어주시고 아까 남겨두었던 실의 끝부분 쪽이 엄지, 실타래와 연결된 쪽이 검지에 오도록 걸어주시고 두 실을 합해서 나머지 손가락으로 살짝 쥐어주세요. 오른손으로는 줄바늘에 바늘 한 개만 잡아주시고 엄지와 검지, 엄지와 검지 중간 부분을 바늘로 위로 살짝 들어 비틀듯이 엄지 아래로 끌고 옵니다. 엄지에 이렇게 구멍이 하나 생겼죠? 그 구멍으로 바늘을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넣어주세요. 넣을 때는 엄지손가락이 들어가 있는 방향대로 이렇게 아래에서 위로 넣어주세요. 검지에 걸려있는 실을 위에서 아래로 끌고 끌고 들어온 엄지 구멍으로 나와주세요. 엄지에 걸린 실을 풀어 밑에 부분을 당겨주세요. 이때 당길 때는 너무 힘을 주셔서 당기지 마시고 좀 여유 있게 느슨하게 코를 잡아주세요. 그러면 처음에는 이렇게 두 코가 생겼어요. 그럼 다시 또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바늘을 엄지 밑으로 끌고 내려와서 엄지 구멍으로 들어가서 두 번째 검지 있는 실을 걸고 들어왔던 엄지 구멍으로 나와서 엄지에 있는 실 풀고 밑에 부분 당겨주시고 다시 또 들어가서 걸고 나와서 당겨주시고, 네, 우리 이렇게 열두 코를 만들어줄게요. 만약에 내가 손이 풀렸다 하면 똑같아요. 여기 실 연결된 이 실타래 쪽이 검지, 실 끝부분이 엄지에 오도록 요렇게, 그리고 바늘은 이 두 손가락 사이에 오도록, 그래서 다시 또 엄지 밑으로 내려가서 요렇게 또.
네, 이렇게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열두 코가 만들어졌네요. 제가 생각보다 실을 조금 많이 남겼나 봐요. 살짝 매듭을 지어줄게요. 남은 실은 지금부터는 우리 이제 한 코 고무뜨기를 배워볼게요. 이 코가 만들어진 쪽을 왼쪽에 왼손에 그리고 오른손으로는 빈 바늘을 쥐어주세요. 한 코 고무뜨기는 겉뜨기 안뜨기를 한 코씩 번갈아 가면서 떠주시는 기법이에요. 그러면 맨 첫 코는 우리 여기 빈 바늘, 오른쪽 바늘로 그냥 뜨지 않고 요렇게 넘겨주세요. 요거를 걸러뜨기라고 하거든요. 뜨지 않고 그대로 왼쪽 바늘로 옮겨주시는 기법이에요. 두 번째는 코는 겉뜨기를 떠줄게요. 이 앞에 있는 이 긴 실, 실타래와 연결된 이 긴 실을 바늘과 바늘 사이 앞에서 뒤로 넘겨주세요. 그리고 바늘은 뒤로 X자가 되게 찔러주세요. 왼쪽 바늘에 이렇게 코가 이렇게 감겨 있는, 실이 이렇게 감겨 있는데 이 감긴 실의 앞쪽에 왼편에서 이 오른쪽 바늘을 왼편에서 뒤로 X자가 되도록, 그래서 요 한 가닥만 걸어주시는 거예요. 실을 뒤에서 앞으로 감아주세요. 그리고 들어왔던 대로 이렇게 쓸듯이 감아준 실을 걸고 나와주세요. 나왔으니까 여기 다 떠준 코는 요렇게 빼줄게요. 그럼 이렇게 겉뜨기를 하나 떴어요. 그러면 이번에는 안뜨기를 떠볼게요. 안뜨기는 뒤에 있는 실을 앞으로, 앞으로 해서 이 왼쪽 바늘의 실의 오른편에서 앞으로 X자, 오른편에, 오른편에 들어가서 이렇게 앞으로 X자를 만들어 주시고 다시 또 뒤에서 앞으로 감아서 쓸듯이 이렇게 감아준 실을 꺼내서 여기 있는 다 떠준 코는 이렇게 풀어줄게요. 이렇게 안뜨기를 떴어요. 우리 이렇게 안뜨기, 겉, 겉뜨기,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이렇게 한 코씩 번갈아 가면서 떠줄게요. 다시 또 실을 뒤로, 뒤로 하면 겉뜨기, 앞으로 하고 안뜨기, 다시 뒤로 보내고 실의 왼편에서 뒤로 X자 실 감아주시고 나와서 빼주시고 앞으로 가, 실을 놓아주시고 실의 오른편에서 앞으로 X자 만들어주시고 감아서 또 끌고 실 빼고 다시 또 겉뜨기, 또 이번엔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겉뜨기. 끝낼 때는 겉뜨기로 끝나요. 그러면 이번에 두 번째 단을 다시 한번 떠볼게요. 우리 항상 첫 코는 걸러뜨기, 뜨지 않고 오른쪽 바늘에 빈 바늘에 그냥 넘겨주세요. 넘겨줄 때는 우리 안뜨기 방향으로 요렇게 여기 오른편에서 앞으로 X자 만들어주셔서 그냥 이렇게 걸러뜨기 빼주시고 빈 바늘에 옮겨주시고, 이번에는 겉뜨기 뒤로 해서 겉뜨기, 다시 안뜨기, 뒤로 보내고 겉뜨기, 앞으로 보내고 안뜨기. 아까 코를 만들 때는 제가 조금 느슨하게 떠달라고 했는, 아, 느슨하게 코를 잡아달라고 했는데 뜰 때는 조금 짱짱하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 굉장히 길이가 크기 때문에 느슨하면은 엄청 늘어나거든요. 그래서 조금 짱짱하게 떠주세요. 무슨 코를 떠야 될지, 안뜨기를 떠야 될지 겉뜨기를 뜰 차례인지 헷갈리실 때는 그냥 차라리 열두 코밖에 안 되니까 숫자를 세주세요. 그래서 우리가 요렇게 짝수일 때는 겉뜨기, 홀수일 때는 안뜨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얘도 홀수니까 뭐 얘는 걸러뜨기지만 뭐 홀수니까 안뜨기 방향으로 걸러뜨기를 해주신다 생각하시면 되고, 짝수니까 뒤로 넘겨서 겉뜨기, 다시 앞으로 해서 안뜨기, 뒤로 해서 겉뜨기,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어, 얘는 아까 말했던 것처럼 조금 짱짱하게 떠주세요. 네, 이렇게 길이가 조금 나오면 우리가 처음보다, 어, 편물의 문양이 좀 잘 보일 거예요. 그러면 안뜨기 차례인지 겉뜨기 차례인지를 바로바로 보면서 떠주실 수 있어서 헷갈리지 않으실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 요렇게 V자, 입자들이 보이죠? 여기는 겉뜨기 코, 요 V자가 보이는 요 라인 겉뜨기 코, 여기 요렇게 가로선이 있는 요 부분은 우리 안뜨기 코. 그래서 이렇게 겉뜨기 코에서는 겉뜨기, 안뜨기 코에서는 안뜨기를 떠주면서 뭐 바로바로 앞에 있는 코에 요 라인 문양을 보면서 우리가 떠줄 수 있겠죠. 네, 원하는 길이까지 다 떠주셨으면 우리 코마금으로 마무리를 해줄게요. 첫 번째 코는 똑같이 우리 앞에 떴던 거와 같이 그냥 걸러뜨기 해주세요. 뜨지 않고 오른쪽 바늘로 넘겨줍니다. 그 다음에 똑같이 또 우리 여태까지 떴던 것처럼 실 뒤로 넘겨서 겉뜨기. 오른쪽 바늘에 이렇게 두 코가 되어 있으면, 두 코가 넘겨져 있으면 이렇게 첫 번째 코를 이 두 번째 코 위로 덮어줍니다. 요렇게. 오른쪽에는 두 번째 코만 남아있고 이 첫 번째 코는 요렇게 바늘 밖으로 빼주는 거예요. 그리고 요렇게 빼줄게요. 덮어 씌워줬어요. 그래서 한 코를 코막음 해준 거예요. 그럼 다시 이번에는 얘 안뜨기 코니까 원래 뜨듯이 실 안, 앞으로 안뜨기 한 코 떠주시고 이렇게 또 두 코가 됐으면 얘를 넘겨줄 건데 이 실이 앞에 있으면 넘겨주기가 좀 불편해요. 그래서 실을 뒤로 보내준 상태에서 또 이렇게 덮어 씌우기. 그래서 코막음을 또 했어요. 여기 뒤에 있는 그 상태 그대로 해서 다시 또 겉뜨기를 한 코 떠주시고 요렇게 두 개가 되면 다시 또 요 가장 오른쪽에 있는 코를 요 코 위로 덮어주시면서 빼주세요. 그래서 요렇게 여기를 막아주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또 하나가 남아있죠? 그럼 이번에는 보니까 여기 안뜨기네요. 그럼 실을 앞으로 해서 안뜨기 하나 떠주시고 이렇게 두 개가 되면 실이 앞에 있으면 불편하니까 실을 뒤로 넘겨준 상태에서 바늘, 왼쪽 바늘로 덮어 씌우기를 해주시면 돼요. 요렇게 앞에 있는 코, 왼쪽에 있는 코를 냅두고 오른쪽에 있는 코가 왼쪽에 있는 코를 요렇게 덮어 씌워주기. 네, 요렇게 끝까지 해주시면 되는데 한마디로 말하면 코막음은 두 코가 한 세트예요. 그래서 이렇게 한 코가 있을 때는 코막음을 해줄 수가 없어요. 이렇게 해서 마지막 코까지 이렇게 덮어 씌워주기를 해주시면 돼요. 네, 이렇게 마지막 한 코가 남아있을 때까지 우리 여기를 다 코막음을 해주셨으면 요 한 코가 남아있을 때 바늘을 끼워져 있을 때 우리 실을 한 뭐 한 십 센티미터 정도 여유 있게 잘라주세요. 그리고 원래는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고리에다가 넣어서 이 끝을 넣어서 매듭을 지어주잖아요. 근데 얘는 실이 네 겹이니까 그렇게 하면 너무 뚱뚱해져서 그냥 이 상태에서 바로 요렇게 그냥 이 고리를 빼주세요. 네, 요렇게. 네, 요렇게 빼주셨으면 얘는 요렇게 네 가닥의 실이잖아요. 그럼 얘를 둘둘 나눠서 두 개는 밖에서 여기 안쪽으로, 두 개는 또 반대쪽 요렇게 해서 갈라서 이쪽으로 보내주세요. 그래서 얘는 네 겹이니까 여기다 다른 실 한, 한 가닥만 놓고 다시 얘네 두 개를 다시 갈라주세요. 한 가닥 사이에다 두고 이 두 실을 묶어주는 거예요. 한 번, 두 번. 마찬가지로 이쪽도 방금 네 가닥에서 두 쪽으로 여기 두 가닥을 이쪽으로 빼주었는데 그 다음에 다시 여기 요 실 한 가닥 사이로 얘를 빼주시고 이 두 실 사이에 아까 그 머리 딴 것처럼 생긴 네 가닥 중에 한 가닥만 여기 놓고 한 번, 두 번 묶어줄게요. 그 다음에 여기서 그냥 뭐 잘라주셔도 되는데 조금 뭐 불안하시다 싶으시면 얘를 다시 한쪽으로 몰아서 이 두 실을 다 이 네 가닥을 만나게 해준 상태에서 번갈아 가면서 묶어줄게요. 아까 얘랑 얘랑 한번 하나, 둘, 여기도 마찬가지로 한 번, 두 번 이렇게 묶어주시고 그냥 이렇게 잘라주시면 완성. 네, 얘는 이렇게 실이 나와 있기 때문에 실이 막 이렇게 털들이 막 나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잘라주시고 그냥 안으로 쏙 넣어주시면 전혀 티가 안 나요. 이렇게 깔끔하게 완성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고 반대쪽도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완성입니다.